해마다 이십여 명이 야생 진드기에 물려 숨집니다. 피해자는 대부분 농사일을 하는 노인들인데요. 하지만 더운 날씨에 일을 하다 보니 긴 소매나 진드기 기피제조차 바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승훈 기자입니다.
농민이 반소매 차림으로 비료를 뿌립니다. 뜨거운 날씨에 옷차림은 가볍습니다.
하기는 해야 되는데 예. 우선 이제 더웁고 그러니까 보호장구를 다 갖추고 예. 해야죠.
문제는 참 진드기가 유행하는 시기라는 점입니다. 긴 소매에 장화를 신고 진드기 기피제를 발라야 하지만 농촌에서는 제대로 지켜지지 않습니다.
젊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약이라도 뿌리고 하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가서는 하시고.
이런 풀숲에 사는 참 진드기에 물리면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. 감염되면 일, 이 주 잠복기를 거쳐 고열과 설사를 앓다가 심하면 목숨까지 잃습니다. 지난 사 년 동안 삼백삼십구 명이 진드기에 감염됐고 칠십삼 명이 숨졌습니다. 사망자는 평균 칠십삼 살이었고 올해 숨진 여덟 명도 모두 칠십 대 이상 노인입니다.
노화 과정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신체 장기적인 기능이나 혈액순환 및 여러 가지 이제 피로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
진드기 감염병은 치료제나 백신이 없어 물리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. 질병관리본부는 야외 활동을 한 뒤 이 주 이내에 고열이나 구토 설사 증상이 있으면 즉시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 티비조선 이승훈입니다.